자, 2급 배정한자 먼저 들개입니다. 그래. 강의를 들으니까 왼쪽에는 손을 나타내는 재방변이 있고 오른쪽에는 어찌 갈이 있는데 요 어찌 갈이 음에 영향을 미쳐서 리을이 탈락되면서 소리가 개로 되고 손이 있어서 손으로 든다, 손으로 들어서 걸다 하여 그래서 이제 들게 또는 뭐 높이 들게 이렇게 되었답니다. 자, 들어가는 낱말은 뭘까요? 그래, 국기를 게양하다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날릴 양 쓰면은 그래, 게양 또는 이제 뭐 신문에 어떤 기사를 게재하다 할 때 이때 시를 제자에도 들어가겠습니다. 시를 제자 써서 그래, 게재하다 또는 카페 같은 데 보면 뭐 자유 게시판 할 때 그래 보일 시 쓰고 이제 널판자 써서 그래 자유 게시판 여기도 들어가겠습니다. 자, 알지만 사전의 뜻 읽어보겠습니다. 게양하다, 날릴 양, 높이 들어 올려 건다, 게재하다, 시를 재, 글이나 그림 따위를 신문, 잡지 등에 실는다. 그다음에 게시하다, 보일 시, 여러 사람에게 알리기 위해 내걸거나 내붙여 두루 보게 함 또는 그런 글 되겠습니다. 자, 이제 그럼 다음에는 질그릇 견 보겠습니다. 그래, 강의를 들으니까 요것은 그래, 막을 인이라고 한답니다. 막을 인. 자, 그래, 막을 인인데 요거는 소리에 영향을 미치고 그래서 이제 소리가 견으로 되고 여기에 기와와가 있어서 요 기와와 요것은 이제 질그릇 같은 거 그런 거를 많이 나타낸다 합니다. 그래서 여기 뜻에 영향을 미쳐서 요 막을 인자가 견으로 되면서 질그릇이라는 뜻이 나와서 질그릇 견이 되었다 합니다. 그럼 막을 인. 자, 그럼 질그릇 견이 들어가는 놈은 뭘까요? 일상생활에서는 주로 역사책에 후백제를 세운 사람 이때 나온다면 후백제를 세운 사람. 그래서 이것을 이제 베풀선자를 써가지고 요거 베풀선자가 음에 영향을 미쳐서 훤으로 되면서 그래서 원추리 훤, 어떤 식물 이름이라 한답니다. 그래서 원추리 훤. 그래서 견훤, 그래 견훤. 자, 견훤. 아마 900년인가 아니면 넘어가겠습니다. 901년 궁예 뭐 아니면 넘어가고. 자, 그래 견훤, 걔는 질그릇 견, 원추리 훤 여기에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물론 요 막을 인자는 그래 음에 영향을 미쳐서 요 불이 쓰면은 그래 연기연이 되겠습니다. 연기연, 그래 금연하다 할 때 연기연 또는 이제 요 물 같은 게 요런 게 있으면은 그래 막을 인이 되겠습니다. 막을 인, 막을 인이 아니고 참 잘못 말했습니다. 그래 묻을 인, 묻을 인, 그래 묻는다. 그래 묻을 인 해가지고 증거인멸, 증거인멸 이런 데 들어가겠습니다. 증거인멸. 그래 멸할 멸 써가지고 증거인멸.
그래, 멸할 멸에는 그래 불이 꺼지다 이런 뜻도 있겠습니다. 그래, 멸할 멸, 그래 꺼지다, 인멸, 다 시간이 지나서 뭐 다 묻혀지고 없어질 때 증거 인멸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질그릇 견은 견훤에 들어가고 요 앞에 쓰인 요 막을 인은 그래 음에 영향을 미쳐서 연기연이라든지 그래 묻을 인 같은 데 들어가는군요. 자, 그러면은 질그릇 견은 됐고 다음은 이제 경계할 경입니다. 그래, 경계하다 같으면은 이게 공경경이 음에 영향을 미치고 그리고 말씀은 있어서 그래서 이제 말로 경계하다, 뭐 말로 깨우쳐 주다 등등 그런 의미의 요 경계할 경을 쓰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요거는 경계할 게, 그런데 요 공경경이 그대로 음에 영향을 미쳐서 앞에 사람이 요래 있으면은 그래 요것도 또 경계할 경이라고 한답니다. 경계할 경. 그런데 이 경계할 경은 사람 이름에 들어가는 게 있을 텐데 이게 못 찾아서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그래 이것은 경계할 경, 이거와 그의 뜻이 같겠습니다. 이거와 경계할 경. 자, 이것은 인명용 그런 한자일 텐데 그래 용례가 잘 없어서 넘어가는데 굳이 사진을 찾아보면 경경 이렇게 이제 나온 것도 있겠습니다. 경경, 경계할 경, 경계할 경. 그래서 뜻이 이제 경계하여 조심하는 모양. 원래 같은 한자 형용사 같은 거 두 개 쓰면은 그래 어떤 모습이나 모양이 있는 거 그래 의태를 나타내는 경우가 많답니다. 그래 경계할 경. 그래 강의를 들으니까 공경경 쓸 때 이렇게 초두머리 풀같이 쓰지 마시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 이렇게 딱딱 이렇게 쓰시오. 그래 풀같이 쓰면 안 되고 다시 한번 더 이렇게 그래 이렇게 쓰라 이렇게 배웠습니다. 자, 그러면은 경계할 경은 뭐 넘어가겠습니다. 경계할 경. 아하, 공경경이 음에 영향을 미쳤군요. 자, 다음은 이제 빛날 경 보겠습니다. 빛날 경, 해가 있고 그리고 또 이제 불이 있어서 해와 불처럼 빛난다 하여 빛날 경이 되었다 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주로 사람 이름에 들어가서 그래서 그 검색해 보면은 이런 분의 이름이 있었습니다. 그래, 최는 산이 있으니까 높을 채도 되고 사람의 성씨 성최도 되고 최경, 빛날경, 그 다음에 이제 빛날환 해서 그래서 이제 최경환 씨 이런 분의 이름이 검색해서 나왔습니다. 이거는 높을 채 또는 성최, 빛날경, 빛날환. 자, 그래 불이 있으니까 빛날환. 물론 손이 있으면은 우리들이 잘 아는 바꿀환, 바꿀환. 자, 빛날경도 뭐 사람 이름이라서 이만하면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것이 볕경 되겠습니다. 볕경. 그래, 볕경인데 여기에다가 앞에 구슬 옥자에서 점이 빠진 거, 물론 구슬 옥을 나타내겠습니다만, 그래, 요것은 이제 구슬이 그 빛깔이 빛난다 하여 그래서 이제 옥, 참 구슬 캔데 그래 옥, 그래 옥이 되겠습니다. 그래 옥, 옥, 그래 그 옥의 빛이 빛나서 그래서 그거 이제 옥빛 되겠습니다. 옥빛경. 이것도 주로 사람 이름에 쓰이는데 찾아보니까 그래 송경이라는 사람이 있었답니다. 송경, 송나라 송, 그래 옥빛경. 그 찾아보니까 중국 당나라 현종 때의 명재상 이렇게 사진이 나와 있네요. 그리고 요 옥빛경은 이제 아주 옛날에 사회학 개론을 배울 때 그 저자분이 바로 김경동 선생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 김경동 선생님. 그래서 이제 이때 이렇게 그래, 옥빛경 김경동 선생님 또는 이제 사람 이름의 송경, 중국 당나라 때. 자, 그러면은 그래서 이제 주로 한쪽은 소리, 한쪽은 뜻을 나타내는 한자들이 이제 대부분 되겠습니다. 물론 그렇게 형성자가 70에서 80% 이상이 그래 형성자라고 한다 합니다. 한자에서. 자, 그럼 한번 더 복습해 보겠습니다. 두 번씩 읽겠습니다. 들게 높이 들게, 들게 높이 들게, 질그릇 견, 질그릇 견, 경계할 경, 경계할 경, 빛날 경, 빛날 경, 옥빛 경, 옥빛 경. 자, 잘했습니다.